먹으면서 해볼까요? 먹으면서 구경해볼까요? 야미야미. 짜글이 한 입 먹어볼까?
아, 나 진짜 위에. 응?
소들도 꿈이 있었겠지.
응?
닥쳐. 어떤 들판에서 뛰놀던 소였을까 이러고 있어.
핑
차는 넘어갔어?
소의 꿈이 왜 궁금해 너네가. 소리 먹방하고 있는데.
저기 봐야겠다.
꿈이 우삼겹 김치볶음밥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.
안 긁을게. 차 완전 개피야.
계단 말이다.
조용해 조용해.
여기 세웠다 언니 한 마리.
2번.
야!
엄마, 아빠는 언제 와?
아, 하지 마! 아, 진짜 안 먹어. 아, 아빠, 엄마, 아빠는 언제 와가 너무 그랬어.
나 미니로 서치는 중이야. 딜 작업.
백밤 자면 너무 슬퍼.
유량집도 없어. 문대 초입으로 차 두 대 지금 들어왔고. 나라님 저희가 3치킨 먹었는데 졌다니까요?
<laughs>
3연치 했는데?
미안해.
왜?
공장에서 근데 박프로네가 막 44점씩 먹고 우리는 치킨 먹고 이겼다니까?
와, 개맛있다, 근데.
프로는 잘못되네요.
잠깐만.
들어왔고.
에헴.
에헴. 진짜 레전드다 진짜.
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. 이런 날도 있는 거지가 아니라 이런 날 잘 없긴 한데 진짜 이렇게 지내. 레전드네. 데이트하러 갔다 시간만 버렸다고? 어디 갔는데 데이트하러? 헉! 왜? 아, 썰 좀 듣고 가자. 뭔데? 데이트를 하던 여자는 어떻게 됐는데 그래서? 사귀는 건 아니었어? 잠만 잤어? 아, 손만 잡았어? 아, 미안. 아, 미안. 이미 맥주 먹은 사람 됐네 지금. 근데 안 사귈 것 같아. 안 맞아? 뭐가? 뭐가 안 맞는데? 혹시 알 수 있을까? 비밀이야? 아, 뭐에 정 떨어졌는지는 알 수 있잖아.
어른한테 너무 개념 없게 행동해서.
아, 맞아. 어른한테 진짜 함부로 하는 거 진짜 최악이야.
내가 지금 연락하는 애는 개념 없음 플러스 땡땡땡 안 맞음.
뭔 소리지?
시옷, 기역, 기역, 합? 시옷, 기역? 무슨 합인데 그게? 무슨 합이 안 맞다는 거야? 아, 속궁합! <gasps> 나 너무 크게 말했는데? 응. 거실에 동생 있는데 너무 크게 말했다. 아씨. 아, 나 진짜 몰랐어. 아, 나 진짜 몰랐어. 나 승가 생각하고 있었어.
승가합은 뭐여?
아니, 이렇게 안 왔는데 걸그친다거나 너무 딱딱하다거나 아니면 심장 소리가 너무 심장과 심장이 너무 가깝다거나 그런 합이 아닐까? 뭐? 씨발 뭐?
비읍이응 시옷 쓴 바그샘 시옷기역합은 승가합.
<laughs> 아니. <laughs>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구니.
아, 중꺾마? 아, 그 중꺾마? 아, 그래서 아까 나 킬레기 할 때 그래서 중꺾마라고 한 거야? 아, 갑자기. 그래. 야, 그래도 너네는 어딘가에 연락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감사해라. 나는 연락할 사람이 없다. 난 아무것도 없다.
아, 중꺾마가 그 뜻이구나.
<laughs> 닥쳐, 나 갈 거야. 아, 열받네. 연하 안 만난다고? 연상만 만났어? 아니, 남자들 어린 여자 좋아하지 않아? 누나가 좋아?
나도 연상.
어? 진짜. 아, 하지마! 아! 아! 아, 부끄러워. 큰일 났다.
연병.
잠시. 어? 상상은 할 수 있잖아, 나도. 어, 연하 둘이서 나를 두고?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, 나도? 이러다 썩어! 나 몸이 썩는다고 내가 <laughs> 이렇게 살다가. 누나 포기해. 뭘! 얼마나 더 포기하니, 내가? 아, 피코리아 정말. 예. 피코리아 정말. 짜증나, 씨. 아휴. 근데 세상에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봐가면서 잘 걸러야 돼. 뭐 내가 뭐 훈수 둘 문제는 <laughs> 아니지만 4년차가 훈수 둘 건 아니긴 한데 여자 조심해. 누나가 걱정돼서 그래. 누나로서 걱정돼서 그래. 뭐 어떻게 한번 해보려는 게 아니라 누나로서 진짜 걱정이 돼서 그래. 아낀다. 아껴서 그런 거야.